안녕하세요. 배짱이 하루입니다. 아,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오늘 일월 이일입니다. 음, 제가 그 새해를 맞이하기도 하고 또 시골에 안 온 지도 좀 되고 해가지고 이제 시골에 왔습니다. 아, 지난번 방송 때 제가 그 배추, 김장 배추 수확은 다 마치고 이제 마늘을 이제 성장 과정을 제가 영상으로 담겠다 했는데 오늘 제가 이렇게 마늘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지난 시월, 시월 초에 한 백, 백 포기 좀 넘게, 어, 이걸 심었습니다. 종자로 심은 게 아니고 마늘을 그냥 이 까가지고 심었는데, 예, 이만큼 컸습니다. 날씨가 지금 영하 한 십 도 이렇게 내려가는데 상당히 추운 겨울인데도 이 마늘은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. 이게 참 아주 그 냉해에 잘 견디는 것 같습니다. 뭐 인터넷 찾아보고 하니까 부직포 씌워가지고 그렇게 뭐 추운 그 날씨를 대비를 하라 했는데, 뭐 저희는 여기 남부지방이고 해서 그런 거 없이 그냥 심은 그대로 놔놨습니다. 밑에 이제 비닐만 이렇게 깔고 나머지는 놔놨습니다. 거름 안 줬습니다. 처음에 할 때 좀 저 거름 조금 주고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놔놨는데 나름대로 아주 겨울을 잘 견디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제 겨울이 한 두 달 더 남았는데 얼마만큼 잘 견딜지 모르겠는데, 예, 이게 이 추운 겨울에도 이렇게 생명력이 강한 거 보니까 참 대단합니다. 이렇게 저 마, 마늘을 이제 한, 한겨울에 우리가 지금 한파가 앞으로도 계속 더 많이 몰아칠 건데 어떻게 얘가 그 커가는지 자라가는지를 앞으로 제가 간간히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작년에 김장무하고 그 배추를, 배추를 한 열, 열 몇 포기를 제가 남겨놨었는데 이게 쌈을 싸 먹으니까 정말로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몇 포기 남겨놨다가 쌈 싸 먹으려고 남겨놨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다 얼었습니다. 이게 나중에 맛이 어떨는지 쌈 하기에는 어, 너무 얼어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뭐 국을 끓여 먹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김장, 무, 김장, 배추 심었던 터입니다. 이제는 그냥 황량하게 있습니다. 그 옆에 그래도 생명력이 이렇게 마늘이 이렇게 쭉 자라, 자라주는 거 보니까 대견, 대견스럽기도 합니다. 예, 우리 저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항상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